오십 대 주부님 같은 경우에는 요 어, 턱선이 좀 이렇게 축축 처져 계시고요. 그리고 목선이 많이 두꺼워 있죠. 그래서 목선이 이렇게 두꺼워지면 얼굴이 두터워지고, 그리고 이 팔자주름도 굉장히 깊어져 있는 어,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먼저는 이 어, 림프를 열어드릴 때 뒤쪽이 아니라 앞쪽 림프를, 전문가들만이 풀 수 있는 림프를 갖다가 요 두판상근과 흉쇄 유돌근을 정확하게 자극을 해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 어, 샵에 가시면, 에스테틱 샵에 가시면 어딜 많이 자극해드리죠? 바로 이 광대선과 이 턱선을 갖다가 많이 자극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두 부분에, 이 두 부분에 어, 경혈 포인트가 가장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이 자극이 안 되면 안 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요, 어, tightening 롤러가 요 부분을 요렇게, 예, 하나도 놓치지 않고 요렇게 손으로 푼 것처럼 풀어드리고, 그리고 요 턱선도 요렇게, 예, 풀어드립니다. 어, 그래서 동시에 한, 단 한 번에 풀어드리고 자극해드리고 맨 마지막에 요 부분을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리프팅까지 시켜드리는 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우리 주부님이 직접 편안하게 스스로 이렇게 하시는, 어, 시연을 보여드릴게요.
음. 쫙 올려서. 네.
네.
원장님이 방금 엄지손가락, 검지손가락, 그리고 중지손가락으로 꾹꾹 눌렀던 경혈 포인트들 축축 늘어지고 근육이 다소 현재 뭉쳐 계실 거예요. 만져보시면 딱딱하게 잡히는 여러분의 턱선을 한번 만져보세요. 그런 부분 사이에 tightening 롤러를 사이에 딱 밀착을 시켜서 쭉쭉 이렇게 끌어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턱 리프팅, 이중턱 리프팅뿐만이 아니라 입꼬리까지 슬그머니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을 분명히 느끼실 거고요.
그렇죠. 네.
거기에 지금 말씀하신 경혈점들이 몰려있는, 분포되어 있는 광대랑 입꼬리 아래쪽을 같이 지금 쭉쭉 당기니까 팔자주름이 지금 이완이 되는 게 보이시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광대선이 이렇게 풀어지면 팔자선이 이렇게 쭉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팔자 주름이 펴지기 시작을 하죠.
한 번 사용했어요, 방금 생방송 중에.
네, 방금 한 번만. 그런데 벌써 눈꼬리 이렇게 올라가시죠? 바-, 과 팔자 주름 이렇게 쭉 옅어지시죠?
네. 아, 네.
입꼬리도 쭉 올라가시죠? 턱선 자체가 리프팅 돼 있죠. 바로 한 번만으로도 김무열 원장이 직접 해드린 것 같은 그 즉, 즉각적인 반응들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효과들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뭐 뭉쳐있고 뭔가 흐트러져 있는 라인이라고 해도요, 그냥 무작, 무조건 누르고 땡기고 주무르고 푼다고 얼굴 선 자체가 예뻐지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분명히 경혈 포인트가 많은 몰려있고 분포되어 있는 부분은 집중적으로 좀 건드려야 되고요. 그리고 속 근육을 좀 풀어야 되는 곳은 전문적으로 풀어줘야 이완이 되고, 그리고 뭔가 올려줘야 될 부분들이 적절하게 이렇게 조화를 이루면서 뭔가 달라질 수 있는 건데요.
네.
이 원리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 또 연예인들 사이에서는 신의 손이라고 불리우시는 김무열 원장님입니다. 그래서 원장님의 그 이십 년 안면 리프팅 원리를 그대로 담아서요. 지금 전문가 롤러를 만나시고 계시는 거고요. 실제로 방금 생방송 중에도 보셨지만 일회 관리 시 어떻게 달라질 수 있나. 목주름, 팔자주름 상상도 못했죠. 이거 좀 당겨줬으면 좋겠다는 부분들, 눈꼬리, 입꼬리, 동안의 대표 포인트 아니겠어요?
그렇죠. 네. 네.
올려드립니다. 턱 밑 처져 있는 거 이중턱 이것 때문에 그런 거고요. 피부 탄력과 전체적인 안면 리프팅. 잘 부으시는 분들 후기 보니까 이거 너무 좋다고 소문났어요.
맞습니다.
혈행 개선이 잘 되니까 붓기까지 완화.
음.
해서 마사지기가 참 많았는데요. 티비홈 쇼핑에서 보실 수 있는 임상 중에 가장 많은 아홉 가지 최다 임상을 가지고 있는 게 오늘 만나시는 전문가 롤러, <laughs> 일명 김무열 원장님의 굿라인 tightening 롤러입니다.
네.
내 얼굴이 어, 달라질 수 있네? 정말 울퉁불퉁했던 이런 라인이 되게 좋아진 것 같네?
그러니까요. 여러분, 어, 공중파를, 예, 공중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이 보여드렸죠.
임상 있으니까 믿어보세요. 네.
어, 어, 누구에게 관리를 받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공중파에서 보여, 보여드렸던 포인트, 그 모든 것들을 자극해드리고 당겨드리고 풀어드리는 이 모든 것들을 하나의 이 tightening 롤러에 그대로 담아드렸고요.
음. 네. 음. 네.
그리고 여러분들 wrinkle 패치는 그 주름 있는 부분에 붙이셔서 그냥 편안하게 우리 연예인분들도 그냥 밴에서 붙이고 계세요. 그렇게 붙이는 더 효과적인 어, 부분들을 누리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관리해 보시면.
음. 그렇습니다.